자, 안녕하세요. 렌미인의 김태형입니다. 드디어 구월달 bmw 프로모션이 공개가 됐습니다. 오늘 안내드리는 가이드는 리스 기준이고요. 할부나 현금 문의는 개별적으로 문의 부탁드립니다. 자, 그럼 빠르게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일 시리즈부터 볼게요. 일 시리즈는 구백오십만 원 할인으로 보시면 되고요. 이건 뭐 스포츠나 M팩 할 거 없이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되고, 자, 엠 일삼오 아이 같은 경우는 천백만 원까지 하면서 아주 좋은 할인 보여주고 있습니다. bmw 말로는 뭐 일 시리즈가 이번 달이 주력 차종이다 라고 하는데 확실히 할인은 좋은 것 같습니다. 자, 이 시리즈 보겠습니다. 이 시리즈 이백이십 아이 그랑 쿠페 같은 경우는 뭐 스포츠나 M 스포츠 할 거 없이 둘 다 칠백오십만 원까지 할인이고요. 자, 엠 이삼오 아이 같은 경우는 천백만 원, 엠 이사공 아이 같은 경우도 천백만 원까지 할인을 합니다. 자, 그리고 이백이십 아이 액티브 투어러 같은 경우는 육백만 원까지 할인을 하고요. 색상별로 한 육백오십까지도 할인 나오는 경우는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디젤 볼게요. 이일팔 디 액티브 투어러 같은 경우는 육백오십만 원 할인을 하네요. 자, 삼 시리즈 넘어가겠습니다. 삼 시리즈 같은 경우는 디젤 팔백만 원까지 할인을 한 모습 볼 수가 있고요. 뭐 M팩이나 투어링 할 거 없이 디젤은 그냥 싹 다 팔백만 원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. 자, 그리고 삼이공 아이 가솔린 모델은 육백오십만 원 할인이고요. 그리고 삼이공 아이 M팩 같은 경우가 오히려 할인이 높습니다. 팔백만 원 할인을 볼 수가 있고요. 투어링 같은 경우는 칠백만 원 할인이고, 그리고 삼삼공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구백만 원까지 아주 좋은 할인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다음 엠 삼사공 아이 같은 경우는 육백만 원 할인이고요. 어, 투어링도 마찬가지로 육백까지 할인 나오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오늘 설명드리는 요 할인 외에도 추가적인 할인이 붙을 수는 있어요. 근데 제가 공개적으로 말씀드리기보다는 그냥 건바이 건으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이거보다는 어떻게 해서든 많이 받아보도록 할 거니까요. 어, 지금 이 불러드리는 금액은 정말 그냥 가이드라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오 시리즈 보겠습니다. 이제 정말 마지막 물량인 것 같습니다. 기존 달에 비해서 할인이 많이 줄어든 모습 볼 수가 있는데요. 자, 디젤 오이삼 디부터 보면은 M 스포츠 기준 천이백오십만 원이고요. 오이공 아이 럭셔리 팔백, 그리고 M팩이 팔백오십만 원 할인입니다. 자, 오삼공 보겠습니다. 오삼공 아이 럭셔리가 천백오십만 원이고요. 엑스드라이브 럭셔리도 천백오십, M팩의 경우는 천백, 그리고 엑스드라이브 M팩도 천백만 원 할인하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오삼공이도 이제 정말 마지막 재고입니다. 그나마 남아있는 재고 중에서도 오삼공이도 이제 정말 끝이다 보니까 요거는 M팩 기준 천사백오십만 원까지 나오고요. 럭셔리로 보시는 분들은 천육백까지도 아직 나오고 있으니까 빠른 문의를 주셔야 될 것 같아요. 엠 오오공 아이는 뭐, 예, 일 년 내내 천백에서 천이백, 뭐 천삼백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. 자, 다음 육 시리즈 보겠습니다. 육 시리즈는 디젤부터 보면은 육이공 디 지티 럭셔리 같은 경우는 천사백오십만 원 할인하고 있고요. 색상별로 천오백에서 뭐 천오백오십까지도 갈 수 있는 그런 룸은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M스포츠를 보면은요, 육이공 디 M스포츠는 천사백오십만 원으로 럭셔리와 동일한 할인 보여주고요. 마찬가지로 색상별로 천오백에서 천오백오십까지도 충분히 받아보실 수가 있다. 자, 다음으로 육이공 디 엑스드라이브 같은 경우는요, 럭셔리 하나 뭐 M팩 할 거 없이 천사백만 원 할인이고, 이것도 색상별로 오십에서 백 정도 더 추가가 될 수가 있다. 자, 다음은 가솔린 볼게요. 육삼공 아이 럭셔리는 천사백만 원 할인이고요. M팩 기준 천삼백오십만 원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육사공 아이 같은 경우는 천삼백오십만 원 럭셔리 기준이고요. M팩은 천삼백만 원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다음으로 칠 시리즈 보겠습니다. 칠사공 아이부터 보면은요, 지금 디피나 뭐 M팩이나 할 거 없이 옵션 빠진 모델들은 여전히 좋습니다. 이천육백만 원까지 할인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슬슬 이제 오토매틱 도어가 달려서 나오고 있죠. 이런 모델들은 한 이천 정도 보시면은 거의 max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디젤도 참 들어오질 않고 있습니다. 지금 이번 달도 디젤 물량이 정말 극소량 들어와 있고요. 할인도 점점점 줄고 있습니다. 디젤 같은 경우는 거의 뭐 이천에서 뭐 이천이백 왔다 갔다 하는 것 같고요. 칠오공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 같은 경우는 천삼백만 원으로 조금 더 이제 묵혀놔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은 있습니다. 아이 세븐을 보면은요, 정말 좋습니다. 이거 같은 경우는 옵션 빠진 모델은 삼천삼백만 원까지 드디어 할인이 뚫렸고요. 그리고 이제 마찬가지로 오토매틱 들어가는 차들은 이천육백 선에서 한 뭐 이천칠백 왔다 갔다 할 것 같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엠 팔오공 아이는 천삼백만 원 할인입니다. 에스유브이 보겠습니다. 엑스 원부터 보면은 디젤 십팔 디 같은 경우는 육백만 원 할인이고요. 요거는 뭐 X라인이나 M팩 할 거 없이 둘 다 육백만 원 나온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가솔린 이십 아이도 육백입니다. 근데 색상에 따라서 칠백까지도 가능 색상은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엑스 투 볼게요. 가솔린 기준 M팩 구백오십만 원 할인이고요. 그리고 고성능 엠 삼십오 아이 같은 경우가 천삼백만 원 할인으로 지난달보다 살짝 올라가는 느낌을 볼 수가 있어요. 자, 엑스 쓰리 볼게요. 이십 디 X라인 칠백, M팩 칠백, 그리고 이십 아이 X라인이 사백, 그리고 M팩이 삼백오십, M팩 프로가 오백만 원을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플러그인 모델 이제 엑스 쓰리 삼공이를 보시면은 이제 뭐 M팩이나 X라인 할 거 없이 다 천만 원 할인을 하고 있고요. 엠 사십 아이 같은 경우가 천사백만 원 할인으로 좋은 할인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다음은 엑스 포 볼게요. 엑스 포는 이십 아이 X라인이 육백만 원 할인이고요. M팩이 오백만 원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M팩 프로는 한 오백오십 선 정도 하는 것 같아요. 자, 디젤을 보면은요, 엑스 포 이십 디 X라인이 칠백이고요. 네, M팩 프로가 팔백오십 정도 하고, 엑스 포는 M팩이나 M팩 프로 할 거 없이 한 팔백오십 정도 선이 적당하게 보입니다.
근데 요거는 어느 정도 한 오십에서 백 정도는 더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은 있습니다. 자, 엑스포 엠 사십 아이 같은 경우는 천사백만 원으로 엑스 쓰리와 동일한 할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다음은 엑스 파이브입니다. 엑스 파이브는 지금 다 보면은 디젤은 그냥 사백만 원, 그리고 가솔린 사십 아이는 오백만 원 정도 할인을 하고 있고요. 자, 그리고 오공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 인기가 굉장히 좋죠. 예, 연비가 좋다 보니까 요거는 할인이 좀 적습니다. 사백만 원까지 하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엠 육십 아이는 이제 천백만 원으로 아주 시원시원하게 할인 빼주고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넘어가서 엑스 식스 볼게요. 지금 디젤은 오백만 원이고요. 그리고 사십 아이는 어, 팔백만 원까지 할인 올라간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엑스 파이브보다 엑스 식스가 재고가 좀 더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할인은 더 좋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. 자, 마지막으로 엠 육십 아이까지 살펴보면은 이거는 천백만 원으로 엑스 파이브 고성능 모델과 동일한 할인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엑스 세븐 보면은 사십 아이 디피 모델 같은 경우가 육백, 그리고 M 스포츠 같은 경우가 오백 할인이고요. 사십 디 디피가 육백만 원 할인, 그리고 M 스포츠가 오백만 원 할인입니다. 자, 마지막 전기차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아까 i7은 미리 살펴봤고 나머지 아이엑스 원이나 아이엑스 쓰리 그리고 아이엑스 오십이 이번 달 주력 차종입니다. 자, 아이엑스 원 삼십 M 스포츠 같은 경우가 오백만 원 할인이고요. 이거는 뭐 X라인이나 다 똑같이 오백만 원 할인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. 자, 그리고 아이엑스 쓰리, 쓰리 같은 경우가 좋죠. 지난달보다 많이 올랐습니다. 아이엑스 쓰리는 M 스포츠 기준 천삼백만 원까지도 가능하고요. 이거는 뭐 색상에 따라서도 뭐 오십에서 한 백 정도는 더 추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지난달부터 좋다 좋다 했던 그 아이엑스 오십은 지금 이천육백까지 여전히 할인 줄이지 않고 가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. 재고도 어느 정도는 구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i4 보겠습니다. i4 같은 경우는 사십 라인 같은 경우가 이제 천백만 원까지 할인되고요. 오십 이제 그랑 쿠페 넘어가게 되면은 한 구백오십에서 천 나온다라고 나와 있는데 사실 이거보다 더 많이 될 것 같아요. 네, 제가 봤을 때는 한 오십에서 백 정도는 더 여유롭게 보셔도 충분할 것 같다. 오늘 설명 안 드렸던 그 뭐 컴퍼티션이나 아니면은 뭐 엠 파이브, 뭐 엠 포 이런 것들 있죠. 고성능 차량들은 제가 표를 띄워둘 테니까 표를 참고해 주시고요. 구월달 bmw 할인을 종합해 보면은 오 시리즈나 뭐 육 시리즈 이제 갈 것들은 이제 재고가 정말 없습니다. 그래서 오 시리즈는 이제 구월, 시월까지가 이제 마지막 물량인데 사실상 그냥 구월이 끝이다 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시월이 되면은 이마저도 할인이 더 줄어들 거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엑스 파이브나 엑스 식스 이런 차량들은 이제 페이스리프트가 된 상황이죠.
이런 것들은 좀 더 묵혀두면은 아무래도 연말까지는 아니더라도 이제 뭐 한 시월, 십일월 되면은 슬슬 할인이 올라갈 것 같다. 자, 그래서 구월달 bmw 할인을 종합해 보면은 어, 일, 이, 삼 시리즈, 그리고 에스유브이에서는 엑스 식스 정도가 될 것 같고요. 나머지는 뭐 전기차나 그리고 칠 시리즈는 여전히 뭐 좋고요. 그래서 그 사이에 보시는 분들은 구월달 놓치면 안 될 것 같고요. 그 외 차량 보시는 분들은 예, 조금 더 지켜봐도 좋을 것 같다. 자, 저한테 해서 오늘 상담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더보기나 댓글에 제 번호 나와 있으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고요. 나머지 문의도 그냥 편하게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저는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